자, 시작하겠습니다. 4월 10일 매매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것들이 있는 분들은 오픈 채팅방 통해서 질문 많이 해주시면 제가 매매복귀 때 질문들 거의 일일이 답변을 해드리니까 많이 참여하셔서 공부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종목 집어주는 방 아니니까 그런 분들은 정중히 사양할게요. 자, 매매복귀 하죠. 저기 희동씨,
예. 한국전력 아침에.
한국전력 패턴 1 보고,
네. 예, 어제 들어갔던 거라서 오늘 뜰 것 같아서.
패턴 1.
예,
아이씨, 왜 자꾸 한국전력이 나와? 한국절, 오케이. 자, 한국전력 일봉을 한번 볼게요. 자, 일봉은 뭐 별거 없어요 지금.
예.
패턴 2나 패턴 3이 나오는 게 없어서 분봉으로 다시 가서 보면, 자, 어제부터 60분 봉이 어땠어요?
계속 뭐, 예.
계속 모여 있었지? 그지? 이렇게 보면, 자, 요런 상태였어. 진짜 60분, 30분 어때? 오늘도 패턴 1의 연속에 대해서 강의를 하게 됐네. 그러고 보니까. 자, 요런 30분, 60분이 어때?
잘 모르겠어요.
거의 그 돋보기로 한 점에 집중하듯이 됐는데, 이 상태가 지금 어제 요거죠.
예.
그래서
어제, 이제 오늘 9시 3분에 19,250원에, 예, 들어가서 9시 18분에 19,400원에 일부 익절하고, 그 다음에 9시 23분에 <laughs> 이거 좀 너무 급하게 매매, <laughs> 19,850원에 매매했습니다.
딱 치고 들어갔어. 그래서 다 팔았어?
예.
잘했네.
예, 그와 동시에 이제 어제 한화 솔루션 들어가서, 예, 예, 아, 이것도 원래는 14,300원 정도의 익절을 시도하고 있었는데요.
한화솔루션 어제 들어간 거. 한화솔루션. 이것도 어때? 60분 봉이 한국전력이랑 똑같은 그림이지?
예,
패턴 1. 자, 그래서 14,000 얼마?
썼는데, 아,
13,000?
예, 근데 이제 원래 목표 입지를 그랬는데요.
아니, 얼마에 들어갔다고 어제?
어제가,
13,200원? 150원?
어제가 13,200원, 13,200원.
그래서
그래서 이제 9시 18분에 13,900원에 이제 똑같은 시간에 거의 이제 같은 시간에.
이것도 보면 여기 15분도 수렴해서 동시에 뜨지. 5분도 어때? 이게 굉장히 이런 현상이 드물어. 네, 굉장히 재수가 좋은 케이스야.
네.
60분, 30분, 15분, 5분이 같은 타점에서 계속 똑같이 패턴 1이잖아. 그지?
그래서 13,900원에 다 잘라 먹었어?
예, 너무 빨리 잘라먹었어요.
잘했어. 아니, 여기에 지나고 난 다음에는 모르는 거야.
먹고 난
예.
됐어.
그 다음에 이제 고난의 행군이 <laughs> 시작이 됐습니다.
뭐?
더존비즈온. 일단 첫 번째 더존비즈온.
더존 비존.
예.
이거는 패턴 1 될 것 같아서 위로 뜰 것 같았는데 오히려 어떻게 됐지? 밑으로 찢어졌지?
네.
이런 케이스도 많어. 그러니까 여기서 스탑 관리를 얼마나 철저히 하느냐가 그게 이제 여기서 손해를 안 보는 지름길이야.
예. 스탑 관리를 너무 안 했습니다. 10시 13분에 이제 81,000원에 이제 좀 늦게 올라갔는데요. 예. 근데 이제 올라갈 줄 알았더니 안 올라가서 그 익절을 못했습니다.
올라갔잖아.
더 올라갈 줄 알고 계속 버티다가 힘이 갑자기 쭉 빠져가지고 스탑에 11시 14분에 80,200원에 팔렸습니다.
얼마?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갔다가 빠지면 어떡하라 그랬어? 여기서 뚫고 올라가야지 이게 성공하는 거잖아.
일단 예.
그러니까 그 운용을 잘해야 된단 말이야. 정신 바짝 차리고.
네.
많은 종목 하면 여기 집중을 못해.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이 75 이평선 뚫고 올라가야 되지.
네.
그러면 80,200원에 있던 걸 이렇게 뚫고 여기까지 갔으면 내가 이익 실현을 못했어도 패턴 1이라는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 이 15 이평선 밑에까지는 스탑을 바짝 올려 붙여야 돼.
예.
여기서 성공해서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만 줄이면 패턴 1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래서 또 들어왔습니다. <laughs> 1시 32분에 80,600원에 또 들어가서 1시 50분에 이것도 79,900원에
제대로 1%씩 다 틀렸구만.
네. 또 이제 마크로젠이라고.
마크로젠?
예.
자, 이거는 일봉 한번 보자. 더존비즈온은. 이거 저기 됐고. 그 다음에 마크로젠?
예. 마크로젠은 이제 10시, 예, 10시 44분에 39,050원에 들어갔는데요.
이건 추세가 좋네. 예. 자, 봐봐. 이것도 여기도 지금 패턴 1이야. 여기도 패턴 1이고. 그지? 자,
39,050원에.
39,050원에 자, 여기 들어갔어.
예, 예,
그지? 자, 그러면 이런 상태야. 이거 뚫고 올라갔으면 뭐가 돼야 돼? 패턴 1이 돼서 올라가야 되지.
예,
자, 이런 상태에서 여기까지 올라갔어.
예.
못 잘랐어.
아니, 잘라 그랬는데 기계 조작 좀 실수해가지고.
아, 그거는 변명이고.
예,
어? 자, 그래서 잘랐다고 쳐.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이게 여기까지 빠지면 어떻게 되겠어? 시나리오 꽝이지.
네,
그러면 여기까지 어떻게? 스탑 올려놔서 최소 손실을 보고 나와야 된다 이 말이야.
네, 네.
알았어, 솔민이? 그랬는데.
39,400, 10시 46분에 39,400원에 일부 입절하고,
그렇지, 잘했네.
그 다음에 이제 올려놓는 과정에서 39,200원에 왜 이게 손절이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기록상에는 39,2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500원에 턴 걸로 기억을 하는데,
뭐, 그 손해 안 봐서 다행이다.
이건 손해를 안 봤지만 또 들어갔습니다.
얼마에?
10시 52분에 39,750원에 예, 일곱 들어가서,
39,750원에?
예, 아래, 예, 들어가서 저 아래에서 못 잡은 게 아쉬워.
흥분했구만.
아래에서 못 잡은 게 아쉬워가지고. <laughs> 예, 예.
그러니까 흥분했어. 여기서 들어가다니.
예, 39,450원에 11시 14분에 손절이 됐고요. 그 다음에 또 들어갔습니다. 11시 55분에 38,300원에 들어가서요.
들어가서,
38,650원에 입절을 하고 욕심이 있어서 계속 더 가져갔다가 2시 28분에 38,350원에 그냥 입절하고, 뭐냐, 손절하고 나왔습니다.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RFHIC
그래, R, F,
FHIC
영어로 예.
영어로
예,
R, F, H, I, C.
HIC HI
이거는 패턴이라고 거리가 먼 건데?
예, 그냥
15이평선 지지가 있었네?
예, 그냥 일봉상에서요.
일봉에 15이평 지지?
15이평하고 전고지지가 있어가지고
15랑 전고 지지 있네. 내 배운 거 지금 나오지? 어? 그럼 여기가 뭐야? 15이평선 가격이 40,500원 정도 되는구나.
네, 예, 그 아래에서 못 잡았고요.
자, 그래서. 음, 음,
2시 11분에 41,350원에 들어가서요.
음, 음,
예, 그 다음에 2시 14분에 41,700원에 입절을 하고 2시 56분에 41,800원에 다 입절하고
음. 훌륭했어, 오늘은.
아, 감사합니다.
전반적으로.
<laughs>
마크로젠만 그런 식으로 해서 하는 것만 네가 손실을 줄이면 내가 계속 희동이한테 얘기하는 거잖아.
예, 예.
그런 손실이 없어야 된다 이 말이야. 어?
쓸데없이
그거 집중을 안 했다는 거거나 지금 오늘 거래를 여러 가지로 많이 해서 그 종목에 집중을 못 한 거야.
집중을 했는데 욕심 때문에 못 잡은 거예요. 확실하게.
그렇게 자기 자신을 확실하게 분석할 수 있었으면 좋은 거야.
예,
욕심 부리는 건 좋아.
예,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하는 거잖아.
예,
근데 리스크를 안 줄인 게 고쳐야 될 점이지.
예.
그러니까 결국엔 또 뭐야? 리스크를 안 줄인 거야.
이게 예,
저 못 잘라먹은 건 나도 인정. <clears throat> 욕심 부릴 수도 있어, 사람이.
습관이 좀 잘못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자꾸 고치려고 노력을 해야 돼.
선물하다 보니까 <laughs> 이상하게 된 것 같아요.
그게 힘든 거야. 그러니까 딴 데 정신 팔려 있으니까 여기 집중을 못 하는 거야. 지금 골드 할 때가 아니야.
계속 이제 예, 이상하게 되신 것 같아요.
어? 자, 하여튼 오늘 전반적으로 잘하긴 했어. 그것만 계속 고치면 돼.
네.
자, 그 다음에 저기 솔민이.
네? 네. 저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 오늘 보자고 했던 거지?
네. 제가
일봉에서 여기 이제 패턴 1 될 수도 있으니까.
네. 1시 48분에 64만 6천 원에 네, 내주 들어갔었고요.
여기서 들어가고 요 밑에 스톱 넘으면 0.3%밖에 안 되지, 그지?
네.
4주 들어가서.
내주 들어가서 이제 2시 30분에 65만 2천 원에 반 매도하고 이게 계속 기다렸는데 원래 가지고 갈 생각이었다가 후반에 좀 떨어지길래 3시 7분에 이제 65만 2천 원 다시 그 나머지도 다 매도해버렸어요.
아, 이거 많이.
잘했어. 잘했어.
그리고 네, 셀트리온 제약
자, 이것도.
2시 12분에 이제 6만 7천 원에 네, 좀 매수가 많이 안 돼서 적게 들어갔었고요. 그래서 66만 4천, 아니 66만 66,400원에다가 스탑을 놔뒀었는데 2시 32분에 67,700원에서 반 매도를 하고 그리고 스탑을 66,900원까지 올렸다가 후반에 34분에 34분이래.
스탑 잘 올렸네.
50분, 네, 50분에 67,000원에서 나온 다 털렸어요.
아, 잘했어. 그치?
네.
자, 여기도 보면 어때? 셀트리온 제약이 30분, 60분 모여있지?
와, 다 모여.
이거 월요일날도 봐야 돼. 한전처럼 터질지, 어? 셀트리온처럼 터질지 몰라. 어? 그 다음에 조 선생님.
네, 저는 그 동진쎄미켐
오늘도 떴나 이거?
아니요, 아니요.
오늘 좀 빠졌구나.
네, 동진쎄미켐 그래서 각 13,200원에 갖고 있었는데 떨어지길래 9시 8분에 그냥 14,300원에 다 던졌습니다.
다 던졌어요?
네.
오케이, 잘했습니다.
그리고 엔씨소프트 9시 53분에
예. 엔씨소프트.
9시 53분에 64만 7천 원에 진입해서 9시 59분에 65만 2천 원에 하나 팔고 10시 3분에 65만 1천 원에 하나 팔고 그다음에 본전으로 올린 스탑에 10시 45분에 64만 7천 원에 끝냈습니다.
64만 7천원. 그래, 이렇게 위험관리 철저하게 해야 돼, 기계적으로. 욕심 부리지 말고. 욕심 부리더라도 하방은 막아놓은 상태에서 욕심을 부리라고. 어? 그러다가 이렇게 돼서 뜰 수도 있잖아.
네, 네,
그지? 철저히 막는 게 중요해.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 해외 선물을 보면, 지난주 금요일 날 골드가 어떻게 됐어 지금? 여기도 보면 어때? 어? 모여있지? 자, 60분봉 어때? 패턴 1. 30분봉 패턴 1.
패턴
15분봉 패턴 1이야. 어? 근데 이게 이렇게가 여기서부터 여기 올라간 거가 우리나라 돈으로 1,000만 원도 넘어.
1,000만 원.
어?
예.
하루 동안. 이러니까 사람들이 환장을 하고 뭐래?
골드러쉬.
골드를 하는 거야. 이게 패턴 1의 위력이야. 선물을 할 때. 또 하나 있어. 비슷한 게 골드처럼은 안 갔지만 soybean. 지금 현재가 어제 목요일에서 금요일 넘어올 때 이렇게 패턴 1이 됐어. 이쁘지?
예.
그지?
예.
이거는 soybean은 증거금이 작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기 올라온 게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한 70만 원. 응? 자, 하루 동안 그런 거야. 자, copper를 보여줄게. Copper 어때? 전기동. 5분 모였지? 이게 오늘 새벽 2시, 3시 그림이야. 자, 여기도 어때? 올라가면 이것도 패턴이 나오겠죠. 이렇게 쫙. 이것도 어때? 올라가겠지.
예.
금처럼 쫙 모여있지.
예.
근데 오늘 저녁 때 미국장이 Good Friday라서 휴장이니까 월요일날 어떻게 될지 이제 두고 봐야 되지만, 이게 올라가기 시작하면 일봉상에서 이제 여기까지도 올라올 수 있다. 이 말. 여기 저항선 맞고 어떻게 떨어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패턴 1을 잡으려면 5분, 15분, 30분, 60분짜리 차트를 다 켜놓고 봐야 돼. 그래서 60분짜리 선물 같은 경우는 일봉 차트를 주봉처럼 봐. 60분봉 차트를 뭘로 봐?
주봉.
일봉 차트로 봐. 어? 그렇게 해서 이제 타점 잡아갖고 여기서 이제 모이겠다 싶으면 이렇게 5분짜리에서 들어가갖고 요런 때 들어가든지, 여기 올라서 이렇게 딱 칠 때 전고 이평선 지지 패턴 3 배웠지.
예.
요런 데 타이밍 주면 요런 데 들어가고 스탑 짧게 놓고 그렇게 들어간다고. 응?
예.
그러니까 요새 지금 배우러 오는 사람들은 행운이야. 왜? 계속 패턴을 공략하는 걸 배우잖아. 그래서 주식초보 차트 강의 지금 5편째를 해놨어. 패턴을 매매하는 방법. 그러니까 오늘까지 합치면 6편 강의야. 그러니까 이거를 패턴 1은 계속 중심 잡고 매매 훈련을 많이 해봐야 돼. 어? 그리고 희동이가 한 것처럼 downside risk를 안 줄여놓으면 계속 털리는 거야.
예. 예.
그럼 힘 빠지지.
예.
힘 빠지고 나면 어떻게? 빵 떠. 어? 초보가 그렇게 패턴을 잡으려고 막 하다가 힘 빠지면 빵 뜬다 이 말이야.
예.
응? 그러니까 손실을 안 보고 요렇게 한 큐 오면 3번 털리고 4번 털리고 한 번 잡아도 패턴을 잡으면 플러스 된단 말이야, 계좌가. 그러니까 패턴 1에 관한 차트는 이제 앞으로도 몇 개 더 올릴 테니까 그거 보고 패턴 1 공략을 하고, 태균이하고 그 경호 씨는 어떻게? 요거 계속 보는 거야.
알았죠? 예. 오늘 미국장 없으니까 주말 편히 쉬시고, 일요일 날은 바베큐 파티 하니까 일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